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 전남 장성 출생, 조은석 특별검사. 광덕고 고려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고 천구백팔십칠 년 제이십구 회 사법시험에 합격한 후 군법무관, 서울중앙지검 형사삼부장, 대검 형사부장 등을 거치며 특수통검사로 성장했습니다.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수사의 핵심 인물로 해경의 직무유기 혐의 적용을 이끌었고, 이후 이천십칠 년 서울고검장, 이천십팔 년 법무연수원장, 이천이십일 년 감사원 감사위원 및 감사원장 권한대행을 역임하며 정권에 구애받지 않는 원칙 수사를 인정받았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이재명 대통령이 조특검을 지명했으며 유월 십육일에는 내란 사건 수사를 위해 대검의 차장부장검사급 아홉 명, 파견 요청 및 수사팀 최대 예순 명 규모 구성을 공식 발표했습니다. 조 특검은 사초를 쓰는 자세, 즉 오로지 수사 논리 따라 공정하고 철저히 임할 것이라고 수차례 강조하며 서울고검 사무실 제공 요구로 보안과 수사 통제체계 마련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독사, 재수사 전문 등의 별명에서 알 수 있듯이 그의 집요함과 조직 장악력은 내란 특검의 성패를 좌우할 핵심 역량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